어제 피트니스계 거물인 황철순 선수가 또 본인이 세계대회에 나가기 위해서, 거기서 크게 되기 위해서는 비내추럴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또 이제 논란이 되고 있죠. 드디어 양밍아웃을 한 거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황철순 선수가 본인이 이제 현재 내추럴 선수라고 말한 적이 있을까요? 과거에 이제 인스타그램 해시태그에 natural athlete이라고 태그를 달아서 올린 적이 있는데, 그거는 뭐 관리자가 다른 사람이라는 얘기도 있고, 그리고 직접적으로 내추럴 선수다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태그를 달아서 이제 올린 거기 때문에 그거 갖다가 논란을 삼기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제가 기억하는 부분은 뭐냐면, 예전에 이제 본인 인스타그램에 머슬매니아를 본인이 몇 회 정도 출전을 하면서 도핑 테스트를 몇 번을 받았고 본인은 다 통과를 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한 거를 본 적이 있어요. 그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본인은 약물을 쓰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거나, 또는 나는 10년 전에 내추럴로도 이 몸이었는데 니들이 백날 약 써봤자 나만큼은 못 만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제 네티즌들한테 내추럴 황이라는 별명이 붙여지고 내추럴이라고 주장하고 있다라고 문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근데 사실 저한테도 이제 황철순 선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장난 반 진심 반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저는 황철순 선수를 운동선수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쇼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올림피아나 뭐 이런 선수들 같이 그냥 몸으로 쇼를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별로 큰 감정이 없어요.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뭐 누구한테 약물을 팔다 적발된 것도 아니고, 다만 그동안에 이제 약물 의혹에 대해서 왜 대답을 회피하고 간접적으로 약물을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게시물을 이제 올리다가 이제 고백을 양밍아웃을 하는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, 일단은 확실한 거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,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이제 피트니스 선수, 피트니스 스타임에는 맞기 때문에 뒤늦게나마 이제 본인이 약물을 사용하는 로이더라고 양밍아웃을 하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까 저도 뭐 그분이 특별히 운동선수 부심을 부리거나 약물을 뭐 타인한테 권유하거나 판 게 적발되지 않는 이상 크게 뭐 비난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, 그러면 황철순 선수가 그간에 머슬매니아 도핑 테스트를 어떻게 통과한 거죠? 희한하네.